후쿠시마 핵오염수 투기 개시가 팔월 이십사일 시작돼서 구월 십일일 날 칠천, 팔천 톤 방출한 거죠?
네. 네.
우리 장관님 예전에 방류 개시되기 전에 안전하다는 상징으로 핵오염수를 마셔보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바다, 저는 바다, 우리, 우리, 우리 바다 물을 마시겠다라고 저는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핵오염수를 마셔보겠다고 그랬어요. 총리도 그랬고
저는 우리,
또 장관도 그랬던 걸로 기억되는데 후쿠시마 핵오염수 방류되면 그 내용이 처리된 게 안전하기 때문에 먹어보겠다, 마실 의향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총리나 뭐 정부 관계자들 중에 마셔본 사람 있나요? 이렇게 떳떳하게 안전하다고 강변하려면 예전에 약속한 내용들을 실제 실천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한번 검증해서 확인해서 한번 알려주세요. 예? 핵오염수 방류되어 처리된 게 안전하다면 알프스를 통해서 처리되면 그럼 갖다 마셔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걸 갖다 줘야 먹나요? 지가 알아서 먹어야지.